자, 파트 본문의 마지막 예제가 되겠네요. 본체 부품 작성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본체 부품 작성하기 이거는 새로운 명령이라 할 것은 별로 없고요. 여태까지 했었던 그 명령어들을 총 집합해 가지고 한 번씩 완전 복습을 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매개 변수 패턴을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목각기의 루프화 정도를 좀 우리가 한번 되짚어보고 가는 시간이 되겠네요. 자, 이거를 어떠한 식으로 <clears throat> 우리가 작성을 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러한 모델인데, 자, 먼저 base feature를 작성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케이지 외곽 형상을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보어 형상에 하는 서브피처 1번과, 자, 그 다음에 세부 보어, 여기 이제 보어 형상, 요 안에 있는 첫 번째 보어, 그 다음에 여기 바깥에 여기 원통형 위에 보어하고 이쪽 보어를 작성을 하고요. 구멍 피처를 한 다음에 마무리로 모따기 못깎기를 처음 두 번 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예제를 우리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벤터에서 새로 만들기에서 standard.ipt를 해가지고 작성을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특이하게도 이거는 정면도에서 이제 요걸 하기에는 자, 전체 생긴 형상이 어때요? 이렇게 둥그스름한 게 전체 가장 큰 형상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측면들을 먼저 기준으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화면을 회전해서 자, 우측면도에 해당하는 YZ 평면의 스케치를 작성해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측면도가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그래서 틸팅 버튼으로 다시 이렇게 돌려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케치 프로파일을 작성하도록 하죠. 자, 원 명령으로 104에 그 다음에 선 명령으로 하나, 둘, 셋 해서 작성하고요. 높이는 얼마죠? 70. 그 다음에 여기가 완전 구속이 안 됐네요. 그래서 요거는 얘를 선택해서 자, 수평선으로 만들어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feature를 요걸 깔끔하게 가시려면 자르기 명령으로 이렇게 한번 쓱 잘라주는 것도 괜찮겠죠. 자, 자르기 명령 다시 쓱 넘어갔잖아요. 2014부터 달라진 건데 옛날에는 자르기 명령을 하면 이렇게 톡톡 찍어야 잘라졌었는데, 그죠? 이렇게. 근데 2014부터는 자르기를 해가지고 긁어도 됩니다. 긁었을 때, 자르기 명령을 긁었을 때, 긁을 때 지나친 건 다 잘라버려요. 이렇게.
어이구, 이거 다 잘라버렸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자르기 명령으로 이렇게 한번 쏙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base feature는 자, 베이스 스케치는 이제 간단하게 작성이 됐죠. 3D 모형 탭에서 자, 돌출 명령을 클릭한 다음에 자, 거리 치수는 얼마죠? 자, 거리를 자, 74로 해서 그 다음에 자, 대칭 평면으로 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자, 밑면까지 작성해 볼까요? 밑면에다가 스케치를 작성을 하는데, 자, 치수가 얼마죠? 자, 치수가 얼마냐면은 여기에 두 점 중심 직사각형 이렇게 쭉 가가지고 이쪽은 자, 치수가 138에 이쪽은 자, 168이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한번 봅시다. 치수가 클릭해서 봤더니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나 떨어져요? 32 떨어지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 떨어집니까? 똑같이 32가 떨어지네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설계 의도가 여기에 168이하고 138이란 정해진 치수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 외곽의 형상에 따라서 항상 32만큼 옵셋된 거리를 가지는 형상이 아닐까. 이렇게 설계 컨셉을 정해서 가도 상관없겠습니다. 물론 설계 컨셉이 그러하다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컨트롤 Z를 눌러가지고 일단 원래대로 한번 돌아가가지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럴 때는 간격 띄우기 명령으로 간격을 띄운 다음에 똑같이 32였으니까 치수 명령으로 한쪽만 이렇게 32라고 치수를 줘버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 3D 모형 탭에서 자, 돌출 명령을 누릅니다. 그래서 자, 프로파일 선택하고 거리가 10이었죠. 그런데 돌출 방향이 밑에 쪽이 아니라 위쪽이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첫 번째 스케치에서 높이로 한 70 있잖아요. 자, 이 70은 다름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70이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스케치를 잡은 면이 여기에요. 여기서 밑으로 10mm 간다면 전체 높이가 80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자, 요거는 돌출 명령을 눌러서 자, 높이는 10mm 맞는데 방향은 반대로 이렇게 쏙 빼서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눌러서 자, base feature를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